코로나19로 지친 학생들의 심리와 정서를 회복시키기 위해 대구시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마음교육을 도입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마음교육이 학생은 물론 학부모를 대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천혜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학부모 교육이 열리고 있는 대구의 한 유치원. 코로나19로 지친 학부모들의 심리와 정서를 회복하기 위해 미술 치료가 진행 중입니다. 형식의 구애를 받지 않고 단지 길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한 학부모는 그림을 그리고 나서 보니 자신이 외로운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 말합니다.
여기가 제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마을인데 여기는 제가 없고 혼자 떨어져 있는 느낌.
이번 학부모 교육은 미술 치료를 통해 가족과의 관계에서 늘 돌봐야 했던 역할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는 것으로 구성됐습니다. 스스로에게 집중하다 보면 여유를 갖게 되고 여유가 생기면 가족과의 관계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조언입니다.
어머님들만의 뭔가 자신에게 집중하고 그 어떤 시간을 통해서 에너지도 얻기도 하고 그리고 내 마음의 힘듦과 이런 상처들을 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는 갖고자.
학부모 마음챙김 프로그램에는 이 유치원 원아를 둔 학부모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외부 활동을 줄이고 가족과 갇혀 살다시피 했던 엄마 아빠들도 오랜만에 환한 미소로 얼굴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부모 교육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제 좀 배워야 될 것, 아이들 키우면서 배워야 할 것도 많고, 어떻게 보면 조금 숨통 트이는 느낌이라서.
대구 남부교육지원청은 학부모들이 자녀를 양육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학부모 스스로 자신의 마음 상태를 알고 적절한 챙김과 돌봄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 이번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처럼 심리치료용 프로그램 외에도 가족과 함께하는 소통 공감 프로그램, 숲체험, 원예치료, 목공체험, 농촌 프로그램 등 온전한 몰입과 현장 체험을 통한 마음챙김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대구 남부교육지원청의 미술 심리치료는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시간이라는 주제로 총 3번으로 나눠 진행됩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